자, 일 번. <clears throat> 극값이 있으면 구하고 그래프 개형이 됐다. 마찬가지로 f prime 도함수를 구하면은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십이 이렇게 되겠네. 삼 묶어내니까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어, 이것도 아까처럼 완전 제곱식이네. <clears throat> 맞죠?
예.
그러면 위에 있던 기본 문제 몇 번? 삼 번에 몇 번 하고 갔노?
음,
일 번하고 같죠? 맞나?
예.
자, <clears throat> x, f prime, f. 영 되는 값은 이고, 이거 영 되는 값이고. 이게 전부 다, 이게 전부 다 영 이상이니까 이 그래프는 전범위가 뭐란 얘기군요. 증가다. 그래서 이걸 계산할 필요도 없이 전부 다 이거 양양이 돼. 그래서 양, 양 이렇게 되겠네. 이 넣으면 얼마?
영, 아유, 예.
요 이 넣어야 되겠죠? 이 넣으면은 팔, 이십사, 이십사, 이니까 육 나오네, 육. 그래서 이 육. y절편은 마이너스 이, 요렇게 되겠다. 최우창이 양이죠? 그럼 그래프 원래 어떤 모양? 원래 이런 모양이죠. 그렇죠? 그런데 감소하는 범위가 넘기고 여기 감소죠.
예.
이게 사라져야 돼. 그러면은 그래프가 이리 올라가야 되겠지.
음, 네.
y는 x 삼승 그래프처럼. 그럼 요 지점이 아까 뭐다 돼?
영 콤마 일.
어, 영 콤마 영의 형태의 위치다. 그러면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나가야 돼. 됐지?
예.
이것도 부호가 안 바뀌었으니까 극대가 극값이 없다. 어. 그 다음에 이것도 f prime x 구하면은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묶어내면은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어, 이거 똑같은 것이. 똑같다, 이거 맞죠? 어. 딴 거 풀자. 어, 이거 풀어볼고. 사 번 풀어볼고, 사 번.
예.
<clears throat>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x의 삼승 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도함수를 구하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네. 맞지?
예.
이게 아까 위에 있는 기본 문제 이 번하고 모양 같은 거 맞지?
예.
이거 인수분해 되나? x 하나 되네, x. 맞지? 마이너스 x 묶으면은 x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거든.
마이너스 이.
어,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사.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거는 영, 영을 지나는 그래프다. 맞지? 그건 알 수 있고. 이거는 마이너스 삼 묶어내면은 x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사엑스 반하면은 삼분의 이제곱 삼분의 이제곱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x 빼기, 어이구, 삼 빠져붙네. 그 다음에 계산하면 이거는 구분의 사 곱하면은 플러스 삼분의 사, 이거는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삼분의 팔 이래 되겠네. 맞지?
예.
자, 이거는 무조건 영이야. 이것도 붙어 있으니까 이거는 마이너스 삼분의 팔 이하니까 이거는 전부 다 뭐고? 어, 아니다. 음수다 이 말이지. 전부 다 몽땅. 그럼 이것도 증가할 필요가 없다. 이거 다, 그건 다 음인데 뭐. 바로 그래보죠. 응. 요거 지나간다 이거. 삼차인데 음이니까 요래 가야 된다. 맞지?
예.
다 음이니까 이 점과 이 부분이 사라져야 돼. 그래서 아까처럼 이런 식으로 뺄게요. 그래프가. 맞나? 그러면 이 값을 어디 찾아볼고? 이 값을, 이 위치를
삼분의 이.
삼분의 이 집어넣어볼까? 삼분의 이 집어넣으면 얼마 나오노?
음,
요 삼분의 이 집어넣, 요도, 요도 집어넣어볼까? 마이너스 삼분의 이 제곱하면은 구분의 사, 그 다음에 삼분의 사, 사. 계산하면은 동그라미 구분의 사, 십이, 아, 구로 하면은 삼십육. 맞지?
예.
그 사람 얼마고? 이거 두 개 분자 계산하면 이십팔.
팔,
그러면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오십육이니 그리고 음이란 얘기지. 맞죠? 이건 뭐 정하게 알 필요 없다. 음이지 양이지 말면 되는 기다. 이것보다 큰 값 찾아볼까? 얼마고? 일이잖아.
일,
어. 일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사. 얼마고? 이것도 음이네.
네,
영 집어넣으면 영 나왔지?
예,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볼까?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은 일, 이, 사, 양이네.
일,
맞죠? 그러면 요 어딘가 요 앞에 어딘 부분에 양되는 부분이 생겨나겠지. 맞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 부분 집어넣으면은 어, 칠 나오거든. 칠.
됐나? 그 다음에 삼분의 이 넣으면은 삼분의 이면은 이게 얼마고? 마이너스 이보다 좀 더 크지? 어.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오십육. 이렇게 되겠지. 그럼 그래도 되게 되겠나? 이거 씨, 좀 삐뚤하다. 이게 너무 크게 그렸나? 이래 되겠지. 그래프. 됐나? <clears throat>